나가볼게요. 돕시다. 요렇게 한번 와볼까요? 양차걸이를 하시나? 일단은 마달라고 가보자. 어떻게 두시나 보자. 응수를 먼저 물어볼게요. 마가 걸려서 뭔가 일단 응수를 하셔야죠. 포가 이게 차를 걸면 양차걸이 좀 둘 수 있죠. 그러면 차가 그냥 말을 때리겠습니다. 차랑 주죠. 2차 걸고 2차 걸고 이런 거 둘 수 있는데 일단 먹고 이렇게 먹겠죠. 마가 먹으면서 겸장 요렇게 장구 부리면 지금은 포장마장 양수겸장이니까 공이 돌 수밖에 없고 다음에 요렇게 외통 끝이죠. 지금 포장 마장 겸장이라서 살을 올려서 받지를 못하고요. 공이 돌 수밖에 없는데 그냥 이렇게 외통이 나오게 됩니다.